왜 게임 소리가 안 나? 잠깐만요. 게임 소리는 차차 고치겠습니다. 플레이하면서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약간만 전 굽겠습니다. 네, 드루 빅스펠 덱이에요. 이렇게 해야겠는데? 소리가 나오긴 하죠.
마나가 부족하다.
이건 다음 턴에 야만스러운 마술사에 육성이 줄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육성을 먼저 할게요.
자연의 적들이여, 각오해라.
그 다음 턴에 야만스러운 마술사, 그 다음 턴에 영혼소집. 아니면 다음 턴에 거프한 다음에 펌핑 한번 하면 10마나 되니까 그냥 10마나 영혼소집을 쓰는 방법도 있어. <clears throat> 게임 소리 들리긴 들리죠. 근데 게임 소리가 이렇게 되면 내 게임 소리만 나는 게 아니라 모든 소리가 다 날 것 같거든요.
<laughs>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되진 않네.
테오탈로 거프 가져가려고 그러네. 단일 제압기 당하느니 제압을 당할 그 하수인의 개수. 내 유튜브 소리가 나와버린단 말이야. 이러면 내가 인터넷이라든지 아니면 Discord 하는 소리가 방송에 다 나가가지고 이거를 해결을 하긴 해야 되는데. 쫄리는 거 있냐고요? 쫄리는 게 있다기보다는 그냥 안 들리는 게 깔끔. 뭐 가져간 거야? 포식자? 아니 영혼 소집도 못 찾고 거프도 못 찾았나 본데? 이게 웬 포식자?
내가 그리움과 마법을 가져온다.
자연의 적들이여, 각오해라.
와, 주문이 없어. 아니 잠깐만, 주문이 없는 게 아니라 룬새김 구슬로 가져간 거 있는데? 7을 7로 바꿨나? 아니면 룬새김에서 amulet 뽑았나? 룬새김에서 amulet 뽑는 변태가 어딨어?
마법이라고. 그래, 들어는 봤지.
불기둥인가 본데, 그죠? 7이 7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
이 눈폭풍은 막을 자 없다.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테오타르.
<laughs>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되진 않네.
던그래스프. 니가 마술사 해라.
약골이구나.
난 니가 마술사 해주면 좋아. 난 니가 마술사 해주면 기분 좋아. 이거 내가 시전한 각송성이라서 자연도 다 발동이 되죠. 지금 자연 육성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속성 있나? 드루이드한테? 없죠. 자연밖에 없지. 비전이 몇 개 있긴 한데 직업에. 근데 내 덱엔 없어. 아, 아무튼 이거 소리 설정 해야 되는데 어떡하냐. 패치되면 누가 1tier 될 것 같으세요? 패치 노트도 안 떴기 때문에 모르죠.
서두르자꾸나.
패치 노트가 다 뜬 게 아니에요, 님들아. 패치 뜸이라고 하시는데 패치 노트가 다 뜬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람들이 그 패치 잠깐 유출됐을 때 확인한 것들만 나온 거예요. 모든 패치 노트가 다 뜬 게 아닙니다. 패치 노트 절반도 안 뜬 거예요. 램비 시리즈 1등한 템포 도적 좋죠. 좋으니까 선수들이 쓰지. 이거 그냥 선 소집할게요. 선 소집이 나을 듯. 왜냐면 소집으로 드로우를 왕창 시켜주기 때문에 소집이 드로우 카드가 많아서 많이 쪽박찬다. 조금 애매하네. 그러니까 패치 노트가 잠깐 아시아 서버에 패치 노트가 적용되는 버그가 있었어요. 아시아 서버만 그랬어. 그러니까 북미나 유럽은 적용이 안 됐었고 아시아 서버에 엊그제 새벽에 패치 노트가 잠깐 적용되는 버그가 있었는데 패치 노트가 공개가 된 게 아니라 아시아 서버에 잠깐 실수로 업데이트가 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패치 노트가 뜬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람들이 게임하다가 어? 나 밴클리프가 3코가 됐음. 약간 이런 식으로 증언들이 모인 거지. 증언들이 모인 거지 패치 노트가 뜬 게 아니다. 펌핑 한 번 더 하고 던그래스프 던집시다.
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 거기 그대로 있으시.
빙결도 깨알같이 떠주네. 아, 육성이네. 아쉽다. 이게 육성이네.
내 아름다운 해초들아, 좋은 아침.
이렇게 가죠. 혈통각 없애기 위해서 그냥 교환 다 해. 혈통각 없애고. 자연도 써주죠. 모든 주문 타입을 다 쓰는 건데 당연히 자문도 써주고 암흑도 쓰고 신성도 쓰고 다 씁니다. 네, 법사한테 화염 빙결 비전밖에 없는 거지. 다른 직업이 던그래스프 쓰면 다 씁니다. 다 쓴다라는 거.
내가 근육과 마법을 가져온다.
10코였다는 걸 알았어. 아, 이거 불기둥이 아니라 진짜 amulet 뽑았네. 와, 진짜 변태다. Amulet을 뽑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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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태다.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근데 전 좋죠? 10만화 채워줘.
내 아름다운 해초들아, 좋은
있으면 돼.
난 뭐 좋지.
아침.
영혼 소집하면 근데 손패 너무 터질 것 같은데. 영혼 소집은 이긴 필드를 더 이기게 만들어주는 카드거든요. 이게 대마룬이 아니에요. 이거 카평할 때 내가 진짜 열변하면서 했던 말이지만 이 카드는 대마룬이 아니에요. 이 카드는 광역 버프 카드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광역 버프 플러스 토큰 소환 플러스 드로우.
제 계산이 맞다면
드루이드 주문이 다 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긴 필드를 더 이기게 만들어주는 거지 얘를 정리할 수가 없거든요. 애매하게 갑시다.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영혼 수집이 요즘 좋아서 쓴다기보다는 이게 어제 마스터즈 투어에 와이러 선수가 들고 온 덱인데 재밌어 보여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해설하면서 와이러 선수가 이 경기로 제가 해설한 경기 이기면 이제 방송에서 돌리겠다라는 공약을 했는데 이겼어요. 와이러 선수가. 네, 드루이드로 이겨가지고.
더러운 놈들 휘슬려 사라지리라.
사이바라? 사이바라가 혈통 들어가 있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다. 첫 번째, 두 번째 불꽃 들어갔네. 첫 번째, 두 번째 불꽃 꽤 처음에 쓰지 않았나? 이거 참 애매하네. 사뎀. 어? 잠깐만. 애매하지가 않잖아. 끝났네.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피어난다.
자, 요렇게 하고
해전은 보물이.
얘는 내지 말죠.
전혀 애매하지가 않았다. 아, 침묵 걸면 킬각이었는데 왜 침묵 안 하냐고요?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아, 님들아 게임 소리 들림?
오늘은 내가 물러나겠다.
안 들리죠? 일단 게임은 이겼고요. 게임을 더 하기 전에 소리 설정 좀 건드리고 갈게요. 방금 킬각을 왜 못 잡았냐, 변명을 하자면 소리 설정을 좀 보고 있었어. 방송 이제 들릴 거고, 그 다음에 케이블 input으로 바꾸고 적용하고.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는다.
세나리우스님께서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
자, 이제 유튜브 소리 틀어봅니다. 유튜브 소리 들리는지 말씀해주세요. 개수를 늘리는 게 이미 은퇴하고 해설하고 계시지 않냐고. 아니 뭐야, 들리네?
손님을 데려왔군.
너무 잘 들리는데? 잠시만요. 유튜브 소리를 소리 설정에서
정말 맛있는 연어야.
유튜브랑 Discord를 B로 빼는 작업을 안 했다. 잠시만요. 일단 춤꽃 낼게요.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빅스펠 드루이드 생각보다 재밌네.
이 녀석이 연애 간식을 먹고 있었어요.
자, 틉니다. 자, 틀어요. 자. 지금이 본섭도 틀리진 않아. 이 목소리는 제 마이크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제 마이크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보다 개 작아졌죠? 아까보다 작아진 거 맞지? 저거는 제 목소리로 들어가는 거임. 아니, 그러니까 제 마이크로. 예. 오케이. 소리 설정 끝. 소리 전 다 구웠어요. 소리 전 다 구웠습니다, 이제. 야, 뭔데? 잠깐만. 이게 뭐냐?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뭔데 나 억까 아니야? 대단히 억까 당하는데? 님들아, 이 삥삥삥 삥삥 삥삥삥 소리가 들리나요? 삥삥 삥삥삥 이 소리는 제가 방금 소리 설정하는 소리였고요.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오케이.
두 장 탄다. 뭐 타도 괜찮은 애들이 타긴 했네. 얘네들 지금 다 복사된 카드지? 정자 다음 턴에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 다음 턴에 정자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이번 턴에 정자 쓰자. 이번 턴에 정자 쓰면 천벌 드로우가 가능해. 레니아오님 템포 도적 보고 싶어요. 와이러 선수의 유산 빅스펠 드루이드 먼저 보십시오. 와이러 선수의 유산 빅스펠 드루이드 지금 히트지 않습니까 지금? 게임 소리가 너무 작다고요? 어? 아, 나 재생 디바이스를 잠깐만요. 나 스피커 소리를 줄인 다음에 설정을 안 바꿨네. 게임 들리죠? 아, 내가 스피커 소리를 줄이고서 기본 설정을 스피커로 해놨어. 죄송. 기본 설정을 스피커로 바꾸면 안 되는데 님들이 소리 들어야 되니까.
빗나가면 소용없는 법.
들리죠 이제? 네. 되게 뭔 치사가 있냐? 억까 아니야 이거? 이거 레니아워 저격 아님?
내 아름다운 해초들아.
치사하다고요? 제가 한 10배쯤 치사한 것 같은데.
널 영원히 구속할 순 없을 것이다.
아, 좀 치사하셨구나. 킹갓 엄지. 한 턴 뒤, 두 턴 뒤. 무기는 무한으로 쓸 수 있네. 무기를 6턴 연속 쓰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이덱 주인 16강 올라갔냐고요? 6승 2패로 떨어졌어요. 타이가 낮아서. 와이러 선수 6승 2패로 탈락했습니다. 근데 6승 2패면 잘한 거죠. 6승 2패면 이미 덱 증명된 거야.
정말 맛있는 연회야.
견딜 만큼 견뎠다.
또 꽁승을 해버린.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처럼 타오릅니다.
기뢰도적이요? 기뢰도적 지금도 좋죠. 도적 잘 잡잖아요.
세나리우스님께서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
기뢰도적이. 템포 도적이 대세가 되면 기뢰도적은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 지금 램비 시리즈 선수의 램비 도적이 갑자기 1tier로 급부상하면서 도적을 1tier 자리로 올려놨는데, 근데 이제 이 램비 도적이 대세가 되면 될수록 기뢰도적이 많이 보이겠죠. 왜냐면 기뢰도적은 처음부터 도적 미러전을 위해서 고안된 덱이거든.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경로자서 쓰레기냐고요? 네. 쓰레기가 아니라 그냥 없는데? 쓰레기 배출조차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덱인데. 상대는 기사가 아닙니다. 램비 도적이에요.
램비 도적이 나왔네. 램비 도적이라고 해줍시다. 덱 원작자인 램비 시리즈 선수가 템포 도적이라고 하지 말고 램비 도적이라고 해달라고 했으니까 램비 도적이라고 해주자. 근데 이거는 좀 개사기네. 상대방 놀 두 개 뽑은 건 좀 많이 선 넘었네.
자연의 적들이여, 각오해라.
냄비 도적 덱이 어디냐고요? 냄비가 아니라 램비 시리즈. 유물학사 떠오를 수 있냐고요? 님들아, 근데 왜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요? 오늘따라. 내 방 이렇게 하스스톤 열정적인 사람들이 많이 보는 방송이었어? 오늘따라 질문이 많네. 이거 기분이 나쁘지 않을지도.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지금 하시는 빅스펠드로는 몇 티어 정도 되나요? 일단 이 덱을 가져온 선수가 6승 2패 했어요, 마스터즈.
한둘 한둘 스톰윈드는 무너지리라.
성적이 좋았단 뜻이죠. 0마나 카드가 내가 알기로는 덱에 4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4마나에 그냥 뱅클 던져버리네. 손패 그밥이 있나? 보통 뱅클 그밥을 하기 위해서 뱅클을 사턴에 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도 아니네요.
잡힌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밤금은을 찔렀네. 하하. 밤금을 찌른 건 좀 그렇다. 뱅클 버프하는 거 맞냐고요? 나도 모르겠어. 뱅클 버프하는 거 그냥 뇌가 없는 거야, 블리자드. 나 그냥 대놓고 말함. 뱅클 너프하는 거, 아, 뱅클 버프하는 거 그냥 램비 시리즈 도적이란 덱이 탄생할 줄 몰랐던 거야. 램비 도적이 지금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됐거든. 램비 도적이 지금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그 전에 이미 버프를 이미 확정해 놓은 거죠.
물고기 있어. 칼 들고 오지.
도적 버프해야지 라는 걸 확정해 놓고 나서 램비 시리즈 도적이 나타난 거야. 그냥 램비 시리즈 도적이 지금 사비 1tier deck이에요. 지금 상대방이 돌리는 이거. 램비 도적이 지금 이 덱으로 16강 지금 마스터즈 3명이나 갖고 말도 안 되는 덱이야, 램비 도적.
그럴 순 없어.
램비 도적이 다 유리하냐고요? 그 어떤 하스스톤 덱도 다 유리하진 않습니다. 네. 그 어떤 하스스톤 덱도 다 유리하진 않아요.
보이는 모습을 항상 믿을 수만은 없지.
덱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면 정제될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냐고요?
이누든 퍼포먼스가 높으니 너프되는 거 이해되는데 도냥이 너프될 정도인가요?
그죠. 램비 도적은 여기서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어그로덱 좋아하는데 패치 보니 기분이 답답해져요.
냥꾼은 너프될 정도가 맞습니다. 가차없이 말씀드리자면 냥꾼은 너프될 정도가 맞아요. 너프될 정도가 맞다. 지금 1tier에 냥꾼 덱이 3개나 있다.
각오해라.
어그로냥도 개사기고 쾌냥도 개사기고 그리고 이제 걔 뭐야 야수냥도 개사기다. 너프될 정도가 맞다. 술사, 흑마, 도적 그리고 냥꾼 이 덱들은 너프되는 게 맞습니다. 내가 볼 때. 근데 도적은 씨발 버프를 받잖아요 지금. 이거 버니호퍼도 그렇고 많은 선수들이 지금 밴클리프 버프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트위터에서 많이 지금 의견을 내고 있는데 내 생각에는 취소해야 돼. 진짜로. 이게 농담 아님. 취소해야 돼요. 찌르기 한 장 쓰고 낚시의 맛 두 장 썼잖아. 넵튠론 일단은 기적 같은 성장할 바에는 넵튠론이 무조건 맞죠. 근데 넵튠론이냐 아니면 거프 드로우를 보고서 폭발야수냐인데 거프 폭발야수가 13길이기 때문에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해볼만한 것 같긴 한데 드로우 가능성은. 근데 넵튠론으로 할게요. 왜냐면 상대방이 찌르기 한 장 썼고 낚시의 맛 두 장 썼으니까 7각 내려면 네파리안의 이빨이나 아니면 두 번째 찌르기가 있어야 되거든. 즉발 데미지가 그렇게 많은 덱은 아니에요, 도적이. 오른쪽?
정말
아, 찌르기 있네. 에휴. 도적 좀 버프하지 마라. 나 진짜 진지하게 하는 말이다. 네. 비비가 디렉터였던 기간은 짧은데 디자이너였던 기간은 개길다고.
세나리우스님께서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
애초에 넘버원 결정권자가 되기 전에도 number 2, number 3 결정권자였어요. 에릭 도즈가 디렉터일 때도 얘가 넘버 2였어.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비비는 진짜 그냥 미화야. 나는 비비 미화는 마음에 안 듦. 저는 비비 시절에 너무 게임 고통스럽게 했기 때문에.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누가 봐도 돌려까는 거라고요? 근데 비비는 너무 돌려까는 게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진심으로 그리워하기 시작했잖아. 비비 그리워하는 게 한 5년, 6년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젠 진심으로 그리워한다니까? 진심이 돼버렸어.
물고기 싸움에 칼 들고 오지 마.
지금 밸런스 팀이 2주에 한 번씩 패치하고 뭐 새로운 모드 내고 뭐 전장 내고 이러면 뭐하냐고. 그냥 일 안 했던 비비가 미화가 더 많이 되는데. 그잖아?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해외에서도 비비 그립다고 하냐고요? 해외에서도 비비 팬클럽은 꽤 있죠. 이렇게 막 그립다고 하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레딧을 안 해서.
보이는 모습을 항상 믿을 수만은 없지.
자연의 적들이 각오해라.
계속 펌핑하자. 무한 펌핑. 지금 밸런스 팀이 벨페를 예전보다 훨씬 자주 한 건 맞아도 방향은 구린 경우가 많음. 그쵸? 그러니까 에드윈 버프하고 자빠졌잖아. 근데 전 누누이 말하지만 방향이 구려도 하는 게 나아요. 그냥 2년 동안 벨페 안 한 거보다 낫습니다. 방향이 구린 거는 맞아. 지금 에드윈 버프는 내가 볼 때 취소해야 돼. 이미 적용하는 게 확정됐으니까 못 바꾼다? 개소리예요.
내 아름다운 해초들아, 좋은 아침.
지금 상대방이 방금 제가 전판에 만났던, 제가 지금 계속 사기라고 울부짖는 램비 도적인데, 지금 상대방이 은폐의 장막 쓰면서 커틀라스 두 번 교환했는데 노를 한 장도 못 뽑았어. 이러면은 약합니다.
네, 거기 많다.
이러면 약해. 인정. 뱅클 버프 먹으면 스마이트로 돌진 가능하다고요? 요즘 스마이트 쓰지도 않아요. 스마이트를 왜 씀? 스마이트를 안 써도 사기인데. 스마이트랑 같이 호환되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스마이트 안 쓰는 게 또 1tier이기 때문에 이미. 스마이트를 안 쓸 정도로 덱 타입이 미쳐 돌아간다는 거야. 미쳐 돌아간다.
레니님, 이거 어제 새벽에 돌린다고 약속하신 빅스펠 와이어 드루인가요?
내가 근육과 마법을 가져온다.
네네. 와이어 드루이드 맞습니다.
와이러 선수가 덱 진짜 이상한 거 잘 만드는데 이 덱도 뭐 약하다고 느껴지진 않네요. 괜찮네. 비셔스 까는 게 왜 억까임. 너프는 아예 한 장도 하지 말라고 하는 애들인데 맞지? 비셔스가 버프 패치를 하자 수준이 아니라 버프만 하자고 했지. 그냥 걔네도 미친놈들이야. 걔네도 정신 나갔어. 지금 안 그래도 확장팩이 너무 개세서 뭐 지금 원성이 자자한데 여기서 덱을 더 세게 만들자? 그럼 12월 확팩은 어떡하게? 12월 확팩은 1턴 킬하겠네. 그러면 야생 되겠네. 선술집 난투하자 그러겠어 그냥.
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 나약한 새우 같으니.
토피어 그대로 낸 블리자드인데 뭘 바람. 아니 효니 형님, 근데 그거 아시나요? 토피어 지금 좋은 카드가 아니에요.
1턴 킬은 이미 스타칸 때 있었습니다.
지금 메타가 존나 빨라서 예시를 토피어로 들었는데 토피어도 좋은 카드가 아니야. <laughs> 메타가 존나 빨라가지고 토피어 같은 카드가 지금 좋을 수 없는 메타라고. 그게 진짜 환장하는.